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이 검찰 수사관, 네, 현직 검찰 수사관이 70개의 주택을 보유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전세 사기 혐의로 피고소를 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아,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임차인 10명 정도, 네, 10명 정도, 네, 그래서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그러한 사태가 벌어졌다라는 건데요. 네, 오피스텔 등 70여 채를 보유한 것으로 파악이 됐다는 거예요. 아, 참 기가 막힙니다. 네, 그래서 전세 만료 시점이 됐는데도 연락이 닿지 않으니까, 네, 이렇게 이제 법적 대응을 한 건데요. 아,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이 전체가 다 타락하고 있다. 네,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대통령부터 공무원들까지 누구 하나 제대로 된 자를 찾기가 힘들다. 심각한 문제입니다.